대규모 공사가 진행된다는 발표가 잇따르는 상황이었는데요. 그 후 오 씨는 주변에 공사가 시작될 때마다 자신의 양식장이 큰 피해를 봤다며 보상을 요구했고, 고리원전, 한국석유공사 등 4개 기관에서 총 18억 원에 달하는 보상금을 챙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찰의 조사 결과 오 씨가 피해를 주장하며 제출한 영수증과 전복 판매 내역은 대부분 허위로 밝혀졌고, 더불어 오 씨의 친형은 해당 지역의 수협 조합장으로 밝혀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보상비를 지급한 공공기관들은 자신들은 피해 보상 업무를 감정원에 위탁하기 때문에 직접 현장 확인을 하지 않는다고 해명했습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이런 사건을 접하면 정부의 예산이 얼마나 쉽게 도둑질당하고 있는지를 알게 되는 것 같은데, 총재님께서는 국민들 모르게 낭비되고 있는 예산 낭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예산은 중앙에서 전부 이제 지방세를 없애고 전부 세를 개편해야 돼요.
네,
그래서 중앙 집중 중앙세를 만드는 거예요. 지방세를 폐지 없애야 돼요.
네,
지금 그건 전부 다 중앙에서 집행하는 국세로 바꿔버려요.
음, 네,
국세로. 그러면 지자체가 예산을 국가에서 받았어야지 자체적으로 지자체가 세금을 징수할 수가 없어요.
네, 아, 네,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지방에서 징수하더라도 세금은 국세야.
음,
전부 국가 중앙으로 들어와요.
네,
그러면 중앙에서 단일 집행을 해야 돼. 이게 지금은 세제가 남편이 가지고 있고 부인이 가지고 있는 거야.
음, 네, 음,
세제를. 일부는 부인이 집행하고 일부는 남편. 서로 경쟁적으로 많이 쓰려고 해.
어,
그러니까 지금 서울시 재정도 60%는 자급자족이고 40%는 국가에서 가져오거든.
예,
그런데 이게 마치 국가에서 가져온 40%는 흥청망청 써버리고 저거 세금은 또 저거 선심성으로 다 써버리고 아주 그냥 이 돈 쓰는 경쟁이 붙어 있어.
음,
지방정부와 중앙정부.
네,
중앙정부는 적게 주려고 그러고 지방정부는 많이 가져가려고 로비를 하고.
음,
그래서 중앙정부에서 고위공직으로 있던 사람은 지방정부에서 막 데려오고 이런 특수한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서 우리는 지방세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무슨 알겠죠? 그래서 지방세를 마음대로 자기들이 매기면서 여기서 채권을 발행해. 지방 정부들이 채권을 발행해가지고 국가 부채를 늘리고 있어.
예, 어, 네,
알겠죠? 자기들이 무슨 화폐를 찍어내요.
음,
뭐 그 돈하고 바꿀 수 있다. 지역 화폐다. 뭐 이러면 막 지방 정부가 화폐를 찍어서 지금 마음대로 돌리고 있어.
음, 네,
그렇게 하고 있잖아. 그러면 그 부채가 눈덩이처럼 늘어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앞으로는 국세로 하고 국가세금 512, 520조를 520조를 어쨌든 70%까지 절약해서 30%만 쓰고 70%를 떼낸단 말이야.
음,
떼내서 국민들한테 한 사람당 150만 원씩 나눠주는 거야.
이렇게, 네,
알겠죠? 그런데 지금 이걸 여기서 70% 안 떼내도 항상 국가가 채권을 발행해. 채권 발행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 추가 경정 예산이야.
예,
추가 경정 예산이 금년이 벌써 4차야.
네, 음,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기 전에 국세가 국가 채무가 400조인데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국가 채무가 900조가 됐다. 지금 900조에 거의 가깝거든.
네,
그러면 어째서 채권이 이렇게 많이 불어났느냐?
음,
나는 다 알고 있어도 정부를 비난한 적이 없어.
네. 아시고 계셔도 말하지 못하는 부분도
말하지 않지. 그러나 나는 모든 돌아가는 동태를 파악하고 있지.
네,
그러면 지금 이 추가 경정 예산이 코로나 때문에 4차까지 갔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국가는, 청와대는 채권을 발행해서 국가가 채권을 발행하고 한국은행이 그걸 인수해서 현금으로 만들어줘.
네,
그럼 그 돈을 또 풀어.
음,
그러니까 정부는 계속 채권을 발행해야 되는 신세가 된 거야.
어,
내년에 520조라는 국세를 570조로 올렸다. 그럼 내년에 570조가 안 그칠 수가 있잖아. 그러면 안 그친 만큼 채권을 발행해 또.
네, 어,
또 한국에서 돈을 찍어. 그거 다 메꿔줘.
네, 음,
내년에는 너무나 어려울 걸 예산 보고 예산을 많이 책정하는 거야, 정부는.
네, 네, 음,
긴축 채권을 재정을 안 한다 이 말이야. 왜 그러냐? 내년에 사람들이 어려울 테니까 많이 나가야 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국가가 지금 우리나라 국채가 900조가 안 되는데 850조 정도 되는데 이 850조는 민간 부채는 1600조야.
음,
자영업자들이 영세 자영업자를 지고 있는 빚은 1600조라고.
네,
각 가정당 뻔하잖아. 그런데 국가가 지고 있는 거는 전 세계 국가 중에 우리나라 부채율이 낮아.
맞습니다. 예,
GDP 대비 80% 정도밖에 안 돼.
네,
우리는 선진국은 150%까지 있어.
음,
그러면 우리는 양적 완화를 채권을 많이 발행해가지고 지금 영세 자영업자들에게 한 사람당 1억씩 여유 있게 돈을 팍팍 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
네, 어, 예,
무슨지 이해가지? 그러면 민간 1600조가 없어져.
음,
18세 이상 1억씩을 줘봐. 1600조가 없어지겠지?
네,
민간 부채가 없어지는 대신에 국가 부채는 다시 한 2000조가 올라가겠지?
네.
이렇게 안아야 되는 거야.
아, 서민의 부채를 국가가 떠안아야 된다는 말씀이세요?
또 안아야 되는데 이거를 국가는 부채 비율이 우리 OECD 국가 중에 양호해요.
네, 네,
선진국보다도 더 양호해.
네,
근데 민간인한테는 2000조 정도를 부채를 앵겨놨어.
음,
이 경치 잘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우리는 바꿔야 된다.
음, 아,
무슨 말인지 알죠? 이 부채를 갚아주면 여기서 경제가 일어나.
네, 음, 네.
물건을 사고 팔고. 그러면 국가의 세수가 올라가. 그럼 국가 부채가 줄어들어.
음, 음,
말하면 이런 전략을 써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사람들인지 도대체가 뭘 움직이려고 안 해요.
음, 음,
급실려고. 뭐 추가 경정 예산 뭐 30조 했다. 발발발발 떨고 이래.
네.
그래서 나는 대통령이 되면은 1차적으로 2000조 양적 완화 채권을 발행해 한국은행에서 현금으로 만들어서 국민들 서민들 부채 한 명당 1억씩 18부터 줘. 18세.
음,
그러면 엄마 아버지가 대학교 다니는 애 둘만 있으면 돈이 한 5억이 들어와. 남편 거 1억, 자기 거 1억, 애들 거 뭐 한 1억씩 해서 한 5억 들어오니까 가약의 부채가 1600조가 거의 다 없어져.
아, 네.
다 갚아버려.
네.
뭐 이자 나가는 거 뭐 때문에 안고 있어.
음,
갚아버리면 우리나라 경제가, 국민 경제가 살면 국가 부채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네.
내 말 이해가죠?
네.
이렇게 통큰 정치를 해야 되는데 너무 숫자에 매여가지고 이건 맨날 추가 경정 예산 그거 몇십조 더 받느라고 국회 가서 싸우고 있어.
음,
국민들은 그거 몇십조 가지고 뭐 한 사람당 40만 원씩 주는데 그 몇십조 해봐야 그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음,
그래서 마중물을 주려면 한 바가지를 팍 부어야 물이 올라오는데 한 방울씩을 부어주는 거야. 한 숟가락씩 떠넣어줘. 그 물 올라오나? 안 올라와요.
음, 네.
1억씩을 팍 줘서 이 사람들의 1600조 가계부채가 우리는 확 돌아가 버리면 물이 올라와. 팡팡 올라와.
아, 네.
그런데 10만 원 줬다가 50만 원 줬다가 <laughs> 30만 원 줬다가 이지랄 하면은 어느 가정이 살아나나?
맞습니다. 네.
내가 왜 이렇게 흥분하냐? 길이 다 있어요.
음,
길이 있는데 이 우리나라 정치인들이나 이 경제 관료들은 한심하기 짝이 없어요.
아, 음,
배짱이 있고 좀 국민을 위해서 국가 부채와 민간 부채의 이 룰을 뒤집어 엎어야 돼.
네.
이걸 국가가 가져가줘야 되는 거예요.
음, 네.
내 말 이해가죠? 이렇게 되면 우리 경제가 활성화되고 죽는다는 소리 하는 사람이 없어요.
음, 맞습니다.
그렇잖아. 그러면 국민은 그 돈이 다시 세금으로 들어오니까 또 물건을 사고 팔면서 국가가 세금을 걷어들이니까 안정권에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렇게 1억씩 풀리면 출산율도 올라가고 뭐 자살률도 줄어들고 할 것 같은데, 예,
출산율도 올라가고 또 애 낳으면 또 5천만 원 주지, 결혼하면 1억씩 주지. 이렇게 돈을 풀어주면은 그냥 국가가 제대로 돌아가는 거야.
음,
그러면 국가 부채는 이자가 무이자야.
음,
무이자란 말이에요.
음.
무이자지만 개인들 1600조는 이자가 1년에 70조, 80조야.
아, 그렇군요.
이게 경제가 망가진다니까.
아,
이게 전부 집이 다 집집마다 집이 경매 붙고 나중에는 보증금 떼이고 뭐 권리금 다 떼이고 나중에는 집까지 경매 붙고 나라 망하는 거야. 왜? 이거는 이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고 국가 채무는 이자가 없단 말이야.
네. 아, 네.
국채는. 맞아, 맞아요.
음, 네.
응?
그러니까 굉장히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지금 한심하기 짝이 없기 때문에 내가 왜 인기가 이렇게 있냐. 내가 말을 하는 거는 다 옳거든. 국민들이 딱 들어보면 아, 저 사람은 뭘 다 알고 있다 이거야.
맞습니다. 예.
저 사람이라야 일이 되겠다.
음,
이거 다 알아 나중에.
네.
다음 대통령 선거 때 내가 말을 하면 그때는 맥혀. 야, 저 사람 말이 맞다.
맞습,
이제는 저런 인간들 가지고는 우리가 여러분이 살아날 수 없다.
음,
뭔가 내같이 신인이 아니고는 안 된다. 하늘이 정한 허경영이가 아니고는 이 난국을 구할 수가 없다. 이런 사람들이 아, 그 일리가 있다. 저 허경영 저 사람이 돼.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단 말이야.
맞습니다. 현재 뭐 정부가 성인지 예산이다 하면서 뭐 31조씩 쓰고
아니, 남녀 평등을 위해서 성인지 예산, 남녀 평등을 없애겠다고 32조를 써.
거기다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10년간 130조의 예산을 투입했지만,
매년 20조 정도를 저출산 해결한다고 썼는데 출산율은 세계에서 제일 적어.
예, 맞습니다.
출산율이 이리 내리막길로 가고 있어.
예,
그러면 이 사람들이 예산 뭐 하는 거야? 전부 저거 회식비야.
음,
뭐 어디다 썼다는 거야? 맨날 출산 연구한다 뭐 한다 그러면서 그냥 뭐 광고나 만들고 포스터 나고 비용 나가는 거야.
맞습니다.
나라 망하는 거야 이게.
예. 뭐 국민들의 피부에 와닿지 않는 이런 정부의 정책을 하기보다 차라리 예,
아, 성인지 예산이 뭐야? 아, 내가 말이야. 국가혁명당이 여자 40% 출마시켰다고 8억 4,200을 줘.
네, 네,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음, 음,
그렇게 돈이 썩어서? 내 말 이해갑니까?
예,
아니, 여야가 국회의원 선거하는데 왜 500억을 줘?
음, 맞습니다.
맞아요. 당원들이 자비 내가지고 하면 되지. 돈 당비 내가 하면 되지. 예산을 쓸 데가 없어서 팡팡 써제끼고 있는 게 대한민국이야. 세상에 국민은 전부 빚쟁이 1,000, 2,000조나 되는 빚을 지고 있는데 국가는 돈을 펑펑, 국가혁명당이 뭐 돈이 없어서 그 8억 4,200을 받아야 되나?
음, 맞습니다.
안 되는 거야.
예.
예산을 쓰는 데 있어서 이게 그냥 형식적이야. 이 무시무시한 일이에요.
그 정치인은 예산을 아껴야 된다 주장하시는 게 오직 허경 총재님 뿐이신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내가 이걸 옛날부터 몇십 년 전부터 출산하면 1억 줘야 된다.
음,
애 낳으면 뭐 결혼하면 1억 주자. 이 말 한 게 나라 살리는 길이었어.
음.
이제 사람들이 허경영의 말이 맞다 이런 사람이 많아요.
예, 요즘 들어 특히나 그런 주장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주장이 많아. 이제 코로나가 와 있는 게 큰 교훈이야.
아, 예.
알게 돼요.
총재님 그 질문 한 가지만 좀 더 드릴게요. 총재님께서 2천조 양적 완화하셔서 전 국민에게 1억 원씩을 지급하시겠다고 하시잖아요. 현재 정부가 이제 2차 재난지원금 관련해서 지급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데 이걸 선별적 지급으로 해야 된다는 주장과 뭐 이재명 지사는 그럴 게 아니라 전 국민에게 줘야 된다 뭐 이런 주장.
아, 그 2차 재난지원금. 아, 근데 전 국민한테 주면은 금액이 40만 원으로 줄어들고
예, 네,
확실한 사람한테 주면 금액이 100만, 200만 원으로 늘어날 수가 있다는 거야.
음.
이런 차이가 있어요.
아, 네.
표적에서 주게 되면은 200만 원씩 줄 수가 있고 전 국민한테 주려면 40만 원씩 줘야 된다.
네. 네.
그러니까 똑같은 금액 가지고 차라리 그런 사람들의 실제 도움을 좀 주자.
네.
이런 건데 이런 거 가지고 우리 그 사람들이 살 수가 있나?
음.
과자값이야. 거기에 권리금이 몇 억이 달아나는데 보증금이 계속 까이고 나가고 그거 뭐 적자가 이 뭐 말할 수 없는 사람들한테 200만 원, 40만 원에 장난하는 거예요. 잘 들어요. 민간 부채가 1600조는 연간 이자가 100조가 늘어나 매년.
아, 와.
그런데 국가가 2000조를 찍어버리면 이자 제로야.
네.
이거 갚아주면 좋겠어 안 좋겠어?
어.
10년이면 1000조야. 1000조가 벌리는 거야.
와.
국민들이 이익이 돌아간다 이 말이야.
어.
1000조가.
네.
이런 나쁜 놈들이 있어. 10년이면 1000조라는 이자가 국민들한테 이익이 돌아간다 이 말이야.
와.
그러니까 국가가 찍는 채권은 이자가 없다. 무이자야.
음.
한국은행에서 줘서 부채만 끌어안는 거잖아. 이걸 해야 되는 거야. 양적. 일본이 이걸 8,000조를 찍었어.
아.
무이자로. 그래가지고 민간 부분의 빚을 갚아나갔단 말이야. 그럼 경제가, 그게 아베노믹스야.
음. 네.
아베노믹스가 나름대로 성공했잖아. 그러니까 장기 집권을 한 거야.
음.
미국이 지금 양적 완화하고 있어요. 돈이 없으니까.
네.
세금이 안 걷히니까 돈 찍어.
음.
국가 돈은 이자가 없으니까.
음.
<laughs> 그래 안 그래?
음.
그 위기 때는 국민의 빚을 이걸 빨리 없애줘야 이자가 안 나가면서 경기가 돌아가. 그러면 마중물을 왕창 보여야지. 지금 이 사람들은 펌프에다가 한 숟가락씩 집어넣어주는 거야.
맞습니다.
목마른 놈 소금물 먹이는 격이지.
음.
이거 대한민국 경제 망해.
음.
허경영이가 TV 나가서 이 소리 딱 하면은 자신감 있게 탁 이야기하면 텔레비 본 사람들이 내 눈을 보는 순간에 저 사람이야. 찍어야 돼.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뒤집어져 버려. 뭐 어떤 놈이 대통령을 해도 나라는 망해.
아,
국민을 생각하는 마음이 용돈 손톱 아무것도 없어. 그 어떤 그 순간만 피해 나가겠다는. 국민들한테 뭐 돈 40만 원 논아주자? 아이고.
진짜 오늘
인터뷰만 하면 나는 우라통이 치밀어 가지고.
아,
국민들의 빚을 없애줘야 돼.
네.
일단. 무슨 말인지 알죠? 국채는 무이자야. 국민들이 지금 이자 내느라고 정신없어.
맞습니다.
권리금 날라가, 보증금 날라가, 생활비 안 들어와, 애들은 공부시켜야 돼. 집에 가면 마누라가 난리야. 이거 어떻게 사노?
남자들이. 또 여자들은 또 어떻게 사노?
네.
남자하고 싸워가지고 사업 벌려놨는데 식당에서 돈 벌게 해놨는데 이놈의 마누라가 융자까지 받아가지고 아파트 잡혀가지고 식당을 하는데 권리금 날라가 보증금 날라가 다 날리고 남편 앞에 나타나서 부부싸움 붙어. 끝장나는 거야 지금 이 시대가.
아,
이거 하루빨리 국가가 대책 세워서 그 사람들 피해본 거 탁 다 그냥 한 집에 한 명당 18살부터 1억씩을 딱 줘봐. 그러면 2천조가 나가요. 2천조 쫙 나가면 국민들 빚이 다 없어져.
음.